반갑습니다. 양봉남입니다. 오늘 역시 엄청난 소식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대폭등했다가 대폭락한 코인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매우 긍정적으로 봅니다. 잡코인을 제외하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코인 설명 간단히 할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첫 번째 코인 파일코인입니다. 원래 이 코인이 시총이 꽤 나갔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최근에 확인해보니까 팔 점 팔 조밖에 안 나가더라고요. 이 코인은 아이피에프에스라고 해서 데이터를 분산하여 저장을 합니다. 앞으로 슈퍼컴퓨터가 만들어질 세대에 커질 용량에 대비하여 이 코인을 사용해야 된다, 이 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파일코인을 투자하고 있는 기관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에 파일코인에 대해 다루게 되면 그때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차트 한번 보십시오. 예술입니다. 대상승장대에 가격을 전부 반납하였습니다. 저는 이제 현금이 생긴다면은 파일코인을 조금씩 매수해 보겠습니다. 하방에서 거래량이 강하게 터졌는데 가격 변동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렇게 시세를 못 움직이는 건 아무래도 상승분이 커서 그런가요? 전 이 정도 거래량에 이 정도밖에 못 움직인 거는 이해하긴 합니다. 현재 파일코인은 코인원에서 거래가 가능합니다. 어쨌든 다음 코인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바로 바이프로스트입니다. 이놈은 비트코인이 한 육천만원 할 때 제가 아마 이때쯤 샀을 겁니다. 지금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인가 그런데 대폭등한 시세를 다 반납했죠. 바이프로스트를 만든 회사의 개발자는 한국인인 만큼 업비트 원화마켓 상장의 호재도 있습니다. 바이프로스트는 디앱 서비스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디앱 서비스는 탈중앙화 앱입니다. 솔직히 잡코인도 이천억 하는데 바이프로스트가 시총이 이 정도다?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비트가 많이 오르긴 했지만 비트에 투자도 할 겸 바이프로스트에 투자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단기간에 폭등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샌드박스 어떠셨나요? 분명히 제가 일조 가도 이상할 거 없다 그랬습니다. 바이프로스트 일조 가도 이상할 거 없습니다.
현재 한국거래소 빗썸의 원화마켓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폭등했다가 대폭락한 코인 두 가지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상 양봉남이었습니다.